캐나다에서 온 돼지 목뼈인데, 2kg에 만원밖에 안 하더라고. 먼저 수비들을 하기 전에 핏물을 빼는 작업이랑 삐는물에 데쳐 주는 작업을 동시에 할 거야. 이렇게 물이 끓을 때이 상태로 1분. 자, 이제 5분에서 6분 정도 남았는데, 양념장부터 만들어 보자. <laughs> <laughs> 여기 짜투리 고기 음. 좀 느끼 하긴 한데, 이 육수 안에 맛 있는 게, 다 들어가 있단 말 이야. 이걸 버리면 안 돼. <놀람> 야, 근데 그래. 비주얼이 장난 이아닌데 어, 냄새가 먹어 볼게요. 오, 음. 이거 28,000원 이상이다. 매운 족발 먹는 거같아첫때딱 보자. 와. 몇 시간 동안 숙이담한 거야? 이거 22시간. 와, 쩐지. 이거 이거 보이세요? 와, 진짜 감자탕에 들어가는 고기랑 비슷한 느낌인데 엄청 부드러워.